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주님, 오늘 이렇게 1호에 함께 모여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 지난 3일 동안의 사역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. 주님께서 이 시간 함께 해주시고 오직 주님의 뜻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. 오늘의 모든 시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
아멘.
저는 이제 화요일날 용산역 사역을 하면서 용산에서 서울역 가는 길에 새롭게 이제 만난 한 어머니가 계시는데 그 어머니한테 가서 이제 먼저 인사를 드리고 간식을 드리고서 이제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그 어머니가 하시는 말씀이 예전에는 교회를 잘 다니고 하나님을 잘 믿고 그랬는데 지금은 교회를 안 다니고 나는 무신론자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유를 여쭤보니까 예전에 다니던 교회 목사님이 죄를 짓고 이제 교도소에 가게 돼가지고 그걸 보고서 아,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다 저런가 보다 하고 생각을 하면서 교회를 떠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하나님과도 멀어지게 됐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근데 되게 안타까운 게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거는 진짜 내가 하나님을 진짜 믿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건데 그분은 이제 사람을 보고 교회를 다니고 그 상황에 맞춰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되게 안타깝고 진짜 딱 그러면서 문득 그 성경 말씀 구절이 하나 생각나더라고요. 이제 사무엘상 16장 7절에 이제 사람은 겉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진짜 그분이 이제 그 말씀에 맞는 그 말씀과 살짝 비슷한 분인 것 같아서 진짜 그분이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다시 하나님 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고, 그리고 이제 어제 사역을 하면서 을지로 입구에서 되게 오랜만에 한 형제님을 만났는데 그분이 이제 그쪽에서 안 보이시다가 되게 오랜만에 만났어요. 그래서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이제 지난주가 추석, 지난주 금요일부터 추석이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지내셨는지 추석 인사, 안부 인사도 할 겸 해가지고 여쭤보니까 그 보신각 쪽에 주일이랑 공휴일마다 오는 이제 차탕이라는 곳이 코로나 때문에 한 1년 반 정도 안 하다가 다시 이제 나오게 됐다고 하더라고요. 다시 새롭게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예전에는 천막 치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캠핑카처럼 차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다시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추석 때 거기 가서 밥도 먹고 씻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이제 추석이어가지고 이제 쉬는 날에 이런 봉사단체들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그렇게 이제 나와가지고 그 거리에 계신 분들한테 식사를 제공해주고 씻는 것을 이제 씻을 수 있게 제공을 해줬다는 게 되게 좋고 한편으로 조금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됐고 이제 그러면서 사역 잘 마쳤습니다.
요즘에 사역을 하면서 예전에 저희가 그 사역을 했을 때보다 지금 거리분들 이 사정이 많이 좋아졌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제 신대철 아버님을 만나서 대화를 했는데 혹시 식사 요즘에 어디서 하냐고 물어봤더니 요즘에 다시서기에서도 밥을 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 안에서. 그리고 그 서울역 근처만 해도 한 세네 군데에서 지금 밥을 줘가지고 진짜 뭐 부지런히 다니시면은 굶는 일은 없더라고요. 다시서기에서 두세 끼인가 준다 그러더라고요. 뭐 정확하게는 모르시는데 아무튼 그 아버님도 다시서기에 와서 식사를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침 일단은 무조건 기본으로 두 끼는 무조건 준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그 근처 다른 데서도 또 몇 군데서도 갖다 주고 또 봉사하시는 분들도 갖다 주고, 제가 먼저 이 울지로 입구 가가지고 거기 계신 아버님들한테 물어봤더니 요즘에 식사는 어떻게 뭐 굴다리 가서 하세요? 그러니까 그 아버님이 하시는 말씀이 여기 울지로 입구에 가만히 있어도 굶는 일은 없대요. 다른 봉사단체에서 계속 나와가지고 뭘 나눠주신대요. 계속. 그래서 배 굶는 일은 없다고, 여기 가만히 있어도 무조건 저 밥은 먹을 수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봉사활동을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해제가 되니까 이제 그동안 못했던 거를 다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뭐 여기저기서 막 나와가지고 이제 봉사활동을 막 하고 또 급식소도 다 여기저기 그러니까 안 주던 곳에서도 이제 해가지고 또 열어가지고 주고 그래가지고, 그리고 또 요즘에 거리분들은 나라에서나 뭐 시에서나 또 뭐 교회 같은 데서 방을 얻어가지고 자신이 본인이 원하면은 언제든지 방을 구해가지고 들어갈 수 있게끔 다 해주시는 것 같고, 코로나 이전보다 지금이 거리 계신 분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고 편의가 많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진짜 지금은 뭐 본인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다시 방을 얻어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이제 생활을 하실 수도 있고, 또 뭐 시에서 수급 절차까지 다 밟아주시니까 생활할 수 있게끔. 그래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이전보다 지금 코로나 이후가 더 거리 계신 분들한테는 많은 편의가 돌아가고 있구나 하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솔직히 지금 아마 각 지역에서도 다 그렇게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이제 그냥 거리 생활을 계속 하고 계시고, 순환문화공원의 그 오장열 아버님이랑 그 앞에 계신 아버님은 맨날 가면은 요즘에 그 표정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. 그 어저께도 제가 가가지고 물어봤어요. 오장열 아버님한테 혹시 아버님 들어가실 생각 있냐고 그랬더니 그냥 고개만 이렇게 잘래잘래 흔드시더라고요. 그런데 아니 그렇게 힘들게 거기서 내가 그리고 오장열 아버님한테 그랬거든요. 진짜 겨울도 다가오는데 또 여기서 보내실 거냐고 그랬더니 아 그냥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히 계시는데, 아니 그 표정이 진짜 안 좋고, 차라리 그럴 바에는 일단은 그냥 한번 속는 셈 치고 들어가가지고 한번 생활을 해주시고, 도저히 안 되겠으면 뭐 어쩔 수가 없지만, 그런데 도와드리겠다고 해도 자꾸 거절을 하시고, 근데 표정은 안 좋고, 아마 올 겨울에는 작년보다 아마 거리분들이 많이 줄어가지고 그 순환문화공원에도 그렇게 많이 계신 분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어저께 그 저 텐트촌에 가서 이기찬 아버님 만났는데, 저희가 안전화를 사다 드려가지고 혹시 일 다니는지 물어봤더니 뭐 며칠 있다가 소장이 연락 주기로 했다고 그러는데, 진짜 일을 다니려고 안전화를 했는지 아니면 안전화를 팔아먹었는지, 안전화는 모르겠어. 어디 텐트 안에다가 넣어놔서 그런지 몰라도 보이지가 않아요, 안전화. 근데 뭐 며칠 있다가, 근데 요즘에 그 아버님 잘 못 보겠더라고요. 거진 텐트 안에 없어요. 어쩌다가 한 번 이렇게 자고 있더라고요. 그런데 솔직히 노가다 뛰면은 일당장이라서 일주일만 나가도, 일주일이 뭐예요? 한 3일만 해도 충분히 고시원 같은 데 방 얻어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요즘에 일당이 세니까요. 그런데 그때는 텐트촌 벗어나려고 그런 일을 해가지고 텐트촌을 벗어나려고 그런다고 그래가지고 했는데, 그리고 그 아버님 같은 경우에도 그 이기찬 아버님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그 저 뭐지 저 그 옆에 어저께 어떤 분이 계시는데, 그 이기찬 아버님 같은 경우에도 수급 절차 밟아가지고 다 들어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런데 본인이 안 들어가려고 그러는 것 같다고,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나는 이기찬 아버님 나이 적은지 알았더니까 65세가 넘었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. 그 옆에 분이 얘기하는 거 보니. 근데 노령연금도 나오고 그럴 텐데 안 받는다고. 그래서 본인이 아무튼간 무슨 사정이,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거절을 하는 것 같아요. 참, 그러니까 충분히 나이가 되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본인들이 거절하고 그러니까, 그리고 가면은 얼굴 표정들이 안 좋고 그러니까 그거 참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그래도 그냥 본인들의 의지인 것 같아요. 도움을 받는지 안 받는지는. 그리고 제가 어저께 사역일기에도 썼지만 진짜 한희자매가 말한 것처럼 거리분들이 대부분 어떤 분들 보면은 교회를 떠난 이유가 다 사람 때문에 떠났더라고요. 예, 그분들 이제 다시 이제 이것도 주님께서 진짜 거리분들 생각해가지고 도와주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이제 다시 이제 새 출발하면서 다시 교회도 다니고 주님도 믿고 그렇게 했으면 바람입니다.
이번 주는 나름 좀 제 개인적으로는 왠지 조금 마음이 그렇게 좋지가 않았다는 생각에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교제를 맺어온 서울역에 계시는 그 안명선 자매님이 저도 그 얘기를 처음 듣고는 사실 잘 믿기지가 않더라고요. 그 전주에 봤을 때는, 전주도 아니었죠.
지난주.
수요일 날 봤으니까 한 3, 4일 만에 그렇게 됐다는 얘기를 듣고 조금 실감이 잘 안 났는데, 막상 또 이렇게 다이석이 가서 얘기를 해보니까 참 한 가지 이해가 안 되는 게, 이 개인 신용정보에 따라서 알려줄 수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게 나름대로는 잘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단지 제가 그분의 위치나 그분의 신상 내역이나 이런 거 물어본 것도 아니고 단지 생사 여부만을 좀 물어봤는데 그것도 알려줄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손 목사님께서 이렇게 알려주셨는데, 그분이 제가 생각하기로는 고통을 잊기 위해서 술을 좀 드셨는데 그 문제로 인해서 다이서기에서 그분을 요양병원으로 옮긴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분이 요양병원 들어간 사유가 본인의 그 간암 이게 아니라 정신착란이라는 병명으로 가 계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또 술 드시고 거기서 어떤 트러블이 있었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, 그리고 갑자기 심장 쇼크로 심정지가 왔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게 가서 어떤 약물 때문인지 이건 뭐 어떻게 남들이 보면 음모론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 때문인지 정확한 사인도 지금 뭐 사인은 심장마비라고 나왔지만 그게 어떻게 발현이 된 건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서 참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, 그리고 제가 가장 조금 마음이 좀 그런 게 이게 거리분들이랑 조금 이렇게 가까워지고 좀 친밀감이 생겼다 생각을 해서 이런 일이 생기면 제가 좀 힘이 들어지더라고요. 이게 모르는 사람이 그렇게 갑작스럽게 그런 일을 당했다 그러면 그래도 좋지가 않을 텐데 이게 조금 친밀하게 지내고 관계를 맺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부고 소식을 들으니까 왠지 좀 힘이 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나름대로 이분들하고 친밀 이렇게 관계를 갖다가 어느 정도 거리를 둬야 되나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하면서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뭐 한편으로 생각하면 그분이 이렇게 막 거리에서 지내면서 힘들게 지내시는 것보다 하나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 품에서 편안히 계시면 그것만큼 좋은 게 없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, 이제 한 가지 걱정은 그분이 진짜 하나님 품으로 가셨는지 아닌지가 가장 좀 걱정이 되고, 그러면서 이제 문득 그 용산에서 만난 춘삼 아버님 생각도 나고, 그분도 지금 거의 한 4주째 보이질 않는데 그 전에 이제 몸이 계속 안 좋으시다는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계속 뇌리에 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분이 조금 뭐 다음에라도 그 걸걸한 목소리로 건강한 모습으로 용산에 나타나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이것도 다 하나님의 계획하심이라 생각을 하고, 어쨌든 그 우리가 만나는 분들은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진짜 내가 만나는 이 순간이 그분과의 마지막 만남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계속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그분들한테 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
저번 주에 제가 또 이제 저기 광화문 지하도 가서 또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었잖아요. 또 이선우 형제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.
오늘 김원영 형제님께 이제, 아니, 그 이번 주 수요일 날 김원영 형제님 만나러 갔는데, 저번 주에는 그 선우 형제님 돌아가셨다는 얘기 하셨을 때 되게 담담하게 그렇게 얘기를 하셨었는데, 그냥 괜찮다는 그런 모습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다가 결국에는 어느 정도 좀 걱정이 많이 되셨나 봐요. 그쪽에서 이제 선우 형제님뿐만 아니라 제가 성함을 듣지를 못해가지고 그 털보 형제님이 계시는데 이제 수염 길게 기르시고 그러신 분이 거기 계셨었는데, 그분의 이제 또 어디에 계신지 그분의 소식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혹시라도 선우 형제님처럼 돌아가신 건 아닌지 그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 아마 그게 그분 이제 선우 형제님하고 그리고 털보 형제님 그리고 김원영 형제님 어쨌든 광화문 지하도에서 오랫동안 함께 있었고 또 함께 이제 대화도 나누고 또 이제 함께 생활을 했었다 보니까 아마 그분들께는 서로 서로가 가족으로 느껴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만큼 조금 더 마음이 가시는 게 아닌가. 처음에는 그게 조금 제 마음에는 잘 와닿지가 않았거든요. 어쨌든 제가 그런 상황에 처해 보지를 못했으니까. 근데 이제 이번 추석에 제가 또 이제 친가를 갔을 때 김원영 형제님과 비슷한 상황에 놓아진 거예요. 또 이제 그냥 몸이 안 좋다고만 들었던 작은 어머니가 제가 이제 거리 생활을 하는 동안에 또 이제 프레이포유 생활하는 동안에 또 이제 친가랑 연락이 되지 않았던 동안에 그 사이에 병원에서 이제 치료를 받으시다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그제서야 이제 제가 접하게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차례가 끝나고 이제 또 납골당에 가서 인사를 드리는데 들어갈 때 너무 죄송한 마음이 들더라고요. 들어가는 입구부터 죄송한 마음이 들기 시작하고 또 이제 <clears throat> 유고를 이제 안치시켜둔 방 앞에 이제 섰을 때 알 수 없는 감정들이 이제 좀 올라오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느낀 것 같아요. 김원영 형제님의 그 마음을, 그 느낌을. 겉으로는 괜찮은 척 얘기를 하지만 결국 이제 마음속으로는 저처럼 이제 조금 미안하고 챙겨주지 못하고 또 알아주지 못했고 그런 거에 대한 조금 죄송함 같은 게 들지 않았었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참 <clears throat> 거리분들의 좀 이제 각자마다 이제 안타까운 이야기들 또 이제 힘든 시절의 이야기들 그런 이야기들 들을 때에는 참 제가 다 겪어보지 못했던 그런 상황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제가 그 이야기에 좀 제 감정을 이입하고 그런 게 참 어려웠었는데 이게 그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결국에는 그런 상황 하나하나에 결국에는 이제 제가 직접 겪게 되고, 그래서 그제서 이제 그분들의 그 감정, 그리고 그분들의 마음, 그때의 그분들의 기분, 그런 걸 조금이나마 제가 간접적으로 이제 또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마 이것도 주님께서 그분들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도록 저한테 그런 상황을 주신 게 아닌가, 그런 일들을 저한테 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, 옛날 같았으면 그런 상황을 주님께서 주셨을 때 저는 아마 주님을 원망을 했겠죠. 저한테 왜 이런 상황을 주시냐고. 하지만 지금은 이제 주님께서 그런 상황을 주시더라도 결국에는 이제 주님의 뜻이 있고 그분들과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그분들의 마음에 제가 이제 또 그분들 마음을 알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신 것에 참 감사함을 느끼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감사함을 얘기하니까 이번 주 또 화요일 날 우리 신동옥 형제님, 김선종 목사님 말씀으로 원래 용산역에 계셨다고 하시거든요. 그분이 어느 순간부터 영등포 광장에 오기 시작하셨어요. 그래서 그분이 다가오질 않으시더라고, 우리 쪽으로. 평소에는 원래 줄을 서 계셨어요. 이제 한 곳에, 한쪽에 이제 마트 쇼핑카트 놔두고 이제 직접 서서 기다리고 계셨었는데, 오늘은 웬일인지 그 화요일 날 오지를 않으시니까 왜 안 오시지 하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, 저는. 그래서 이제 광장 사역이 거의 마무리될 때쯤에 이제 집사님과 목사님한테 이제 기도 부탁드리고, 저는 이제 그분께 이제 간식을 제가 직접 들고 그렇게 다가갔는데, 왜 안 오셨냐고 말씀을 드리니까 제가 또 이제 화요일 사역에게 썼듯이 이제 사람들이 이제 다 이제 끝나고 나면은 그때 이제 가서 받으려고 했다라는 말씀을 하세요. 근데 그분께 이제 간식을 드리는데 <clears throat> 어쨌든 그분이 뭐 방에서 생활하시는 것도 아니고 또 이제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 거리분들 드리는 간식을 드려야 하는데, 다른 거리분들은 이제 간식들이 들어간 이제 뭐 과자나 이제 주스가 들어간 간식을 드리는데, 이분한테만 김밥하고 계란만 들어간 간식을 드리니까 뭔가 알 수 없는 좀 죄송함이 들더라고요. 어쨌든 같은 거리분인데 이분만 좀 이제 그분들과 좀 차별을 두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어쨌든 저희들은 그렇게 그분을 차별하려고 한 것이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그렇게 드리게 됐고, 그게 우리가 그분을 차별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또 좀 다가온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분께 기도라도 좀 열심히 해드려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형제님께 기도 제목을 여쭤봤죠, 저는. 형제님께서 갑자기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요즘 하나님 열심히 믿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면서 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난 이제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형제님께서는 그 주님한테 그 감사한 마음이 좀 부족해서 나한테 이런 기도 제목을 말씀하시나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는데, 형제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보다 주님께 감사하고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저보다 이제 더 주님께 감사하고 모든 일 주님께 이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인데, 자기 자신 스스로는 아직은 부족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더욱 좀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주님께서 저한테 하시는 말씀인 것 같더라고요. 내가 아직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들이 이제 아직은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더더욱 이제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그렇게 주님이 저한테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참 그분이 저한테 기도 제목을 말씀을 하셨지만 결국에는 제가 이제 그 기도 제목으로 저 자신한테 기도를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어쨌든 제 잘못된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을 그 기도 제목을 통해서 알게 되어서, 이렇게 보면은 계속해서 주님은 제가 사역을 할 때에 계속해서 저의 부족한 점 주님께서 거리분들 그리고 좋은 방에 계신 분들 만날 때 그분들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상황에 항상 주님께 좀 감사하며 살아야 할 것 같고, 또 그런 상황이 왔을 때 주님께서 그런 상황을 또 이제 저한테 허락해 주셨을 때 저의 부족한 점을 잘 깨닫고 또 이제 그 부족한 점을 주님께 기도하며 그 부족한 점을 이제 좀 없애게끔 또 이제 좀 보완하게끔 그렇게 좀 제가 좀 성장을 해 나가야겠다라고 좀 그렇게 다짐하게 되는 그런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.
저는 요번 화요일 날 간만에 컴퓨터를 갔는데 길거리에서 사는 사람들 되게 많더라고 보니까요. 니명제 사모님이 가식 전달하고 대화 나누고 기도해드리고 그랬는데 날씨도 점점 추워지는데 이제는 그분도 어디에서 방이라도 구했으면 될 마음이 조금 들기는 들었는데 주님께서 그분들을 꼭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.